끄라비에서의 셋째 날 아침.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렸던 홍섬 투어를 떠나는 날이다.
진짜 돼지네.
에메랄드 풀 투어 때처럼 아침 일찍 준비를 마치고 호텔 로비에 앉아 차량을 기다린다. 이번에는 멀리 이동할 필요가 없어서 밴이 아닌 툭툭이 같은 작은 차량이 마중을 온다. 다른 호텔들을 한두 군데 더 들러 사람들을 태우고 항구로 향한다.
또 태우나 보다. 또 태우나 봐.
아,
가는 거다.
항구까지는 약 10분.
우리 배 타야지.
날씨는 또 맑다. 이런 날씨면 홍섬은 이미 성공이다.
항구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오늘 우리가 이용할 투어 회사는 이곳. 추후에 갈 피피섬 투어도 이 회사로 예약해 두었다. 항구에 도착해 인솔자를 따라가면 예약자 확인과 출석 체크를 하는 곳이 나온다. 필요한 경우 추가 비용을 여기서 지불한다.
라이타이.
우리는 모든 비용 포함으로 예약했기 때문에 추가 요금은 없었다.
어?
홍섬 투어, 피피섬 투어, 호 아일랜드 투어 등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대기한다.
티켓? I give him.
투어 구분은 팔찌 색깔로 나뉘는데 오늘 홍섬 투어는 빨간색 팔찌.
이걸 주는구나.
체크를 마치고 나면 준비된 음료를 마시며 잠시 기다린다. 사람들이 모두 모이면 가이드가 주의사항과 투어 설명을 해준다. 중간중간 농담을 섞어서 분위기를 가볍게 만들어주는데 그 간단한 설명조차 여행의 시작 같아 기분이 좋다. 설명이 끝나면 눈앞에 펼쳐진 하늘과 바다를 잠시 바라보며 기다린다. 먼지 하나 없는 파란 하늘, 그리고 깊은 푸른 바다. 바라보는 것만으로 행복해지는 순간이다. 각자 맡은 가이드를 따라 스피드보트까지 걸어간다. 우리의 가이드 이름은 알렉스. 유머도 많고 친절해서 하루 종일 분위기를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다. 약 10분 정도 걸어 보트에 도착한다. 참고로 이때 가급적 먼저 탑승하는 게 좋다. 처음 앉은 자리로 하루 종일 이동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늦게 타는 바람에 그늘이 없는 바깥 자리에 앉게 되었다. 바다는 잘 보였지만 정말 뜨거웠다. 모자나 물건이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주의해야 한다. 실제로 앞에 앉아있던 아이의 모자가 날아가 버리기도 했었다.
자, 이제 출발! 보트가 속도를 내자 시원한 바람이 얼굴을 스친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풍경이 계속 바뀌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다. 홍섬은 마지막에 다시 들를 예정이라 바다 위에서 잠시 둘러보고 바로 다음 코스로 이동한다. 절벽 사이로 배가 천천히 들어간다. 초록빛 나무들, 절벽의 거친 질감, 그리고 에메랄드빛 바다가 어우러지며 멋진 풍경이 펼쳐진다. 배는 속도를 줄이고 사람들은 조용히 카메라를 든다. 말이 필요 없는 순간. 이곳은 직접 내려서 수영을 할 수 있는 장소이다. 조금 걸어가면 눈앞에 그림 같은 해변이 펼쳐지고 이미 수영을 즐기고 있는 여행객들이 가득했다. 가이드 알렉스가 좋은 곳을 보여준다며 우리를 동굴처럼 생긴 곳으로 데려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다. 그저 알렉스의 장난 같은 그의 단골 레퍼토리 같은 느낌이다. 짐은 한 곳에 모아두면 알렉스가 직접 봐준다. 섬은 작지만 풍경이 기가 막히다. 바다에 둥둥 떠있는 사람들, 그네에 앉아 사진 찍으려는 여행객들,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시간을 즐기고 있었다. 한참 놀다 보면 알렉스가 모이라고 신호를 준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이동한다. 점심은 투어 회사에서 준비하는 이동식 뷔페.
여기 물 깨끗하다.
채식 등 요청사항이 있으면 미리 말하면 준비해준다.
View 미쳤다.
섬은 이전 섬보다 사람이 적고 물도 여전히 맑아서 오히려 더 아름답게 느껴졌다. 얼마나 예쁜지 사진과 영상으로 담을 시간이 부족할 정도.
이거, 영희야, 이거. 이렇게.
점심 메뉴는 밥, 치킨, 볶음면, 그리고 과일. 물과 주스는 보트에서부터 계속 제공된다. 야외에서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며 먹는 점심은 간단한 메뉴이지만 최고의 맛이다.
어디에 앉아서 먹냐?
식사 후 깨끗하게 정리하고 마지막 코스로 향한다.
자기야.
홍섬에서 두 가지를 즐길 수 있다. 전망대, 니모를 볼 수 있는 스노클링. 우리는 먼저 전망대를 가보기로 했다. 계단을 계속 올라가야 하는데 생각보다 힘들다. 이러다 스노클링도 못하는 거 아니야? 싶은 지점에서 결국 발걸음을 돌렸다.
그게 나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여유 있게 스노클링 하면서 니모를 찾아보는 게 오늘 더 맞는 선택 같았다.
해변으로 돌아와 스노클링 장비와 방수팩에 넣은 카메라를 준비한다. 그리고 물속으로. 알렉스가 알려준 지점으로 가보니 정말 니모가 보인다. 인터넷에서 봤던 다채로운 풍경만큼은 아니었지만 직접 눈으로 본다는 게 얼마나 특별한지. 니모를 쫓으며 놀다 보니 시간이 금방 지나고 이제는 돌아갈 시간이다. 배를 타고 돌아가는 동안 하늘도 바다도 여전히 아름답다. 파란색의 하얀 구름이 둥둥 떠있는 그 모습 그대로. 항구에 돌아오면 아침에 타고 왔던 차량이 호텔까지 다시 데려다 준다. 정말 모든 게 만족스러웠던 투어.
너 머리카락 찬조 죽여.
오늘도 고생 많았다. 피피섬 투어 때 다시 보자. 호텔에 도착해 시원하게 샤워하고 잠시 쉰다. 예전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체력이 남았는데 이제는 좀 다르다.
아이구야. <laughs>
저녁은 호텔 근처의 블루마운틴 마켓으로. 새로 생긴 곳인지 깔끔했고 사람도 많지 않았다. 규모는 아오낭 랜드마크 나이트 마켓보다 작았지만 조용한 분위기는 오히려 좋았다. 한 바퀴 돌면서 먹고 싶은 음식들을 고른다. 예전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 케밥, 야시장 필수템 무삥, 달달한 로티와 시원한 망고 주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창 맥주. 이곳에는 생맥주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웠지만 분위기 자체는 아주 좋았다. 음식을 들고 음악이 흐르는 곳으로 가보니 라이브 공연이 한창이다. 이 분위기 어쩔 거야. 너무 좋잖아. 한국에서는 바쁘게 일하고 하루하루를 정신없이 보내며 늘 걱정과 불안 속에서 살았는데 여행을 와서 모든 것을 내려놓지는 못했지만 조금은 마음이 편안해진다. 라이브 공연이 끝나면 아이들이 하는 불쇼가 이어진다. 그 화려한 불빛들이 오늘 하루의 마지막 장면처럼 느껴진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하게 하루가 마무리된다.